아무튼 자, 오늘 할 거는 바로 W 가챠고요. 이제 모아놓은 뽑기 다 쓰면은 대충 이백오십 연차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걸로도 안 된다면은 이제 노딱도 쓸 거고요. 이래도 안 된다면은 오리지움 쓸 거예요. 합성어 보이시죠? 이 우라만 합성호 십만 칠천 개. 단차놀이로 하자고? 아예 화끈하게 십 연차로 가야지. 뭐 단차놀이에요. 단차놀이는 상남자가 아니야. 자, 합성호 십만 칠천 개. 반년 동안 모은 겁니다. 월정액을 한 두 번 질렀나, 반년 동안? 두 번인가 세 번 질렀는데 뭐 월정액 합쳐도 한 이만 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모은 건 한 구만 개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헤드헌팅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W 가챠. 고작 십만 따위를 많으시다니. 나가. <laughs> 자, 일단은 일 회 보너스부터 뽑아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나오면 레전드. 아, 네, 사성이네요. 사성은 빠르게 스킵합니다.
こ、こんにちは。
협레이.
僕はグレイと言い。
자, 뽑으면은 헤드헌팅 데이터 계약이 이제 하나씩 나와요. 이거를 삼백 개 모으면은 고정으로 육성을 뽑을 수 있습니다. 요 두 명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선장이 삼백 연차를 할 수 있고요. 일단 최우선은 W입니다. W는 한정이기 때문에 W는 무조건 뽑아야 돼요, 이번에. 자, 일단은 애니버서리 헤드헌팅 써봅시다. 짜라잔 짠짠짠짠. 아, 오성이네요. 오성 확정이죠. 근데 지금 오성 그 확정이 있기 때문에 오성 확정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상 꽝입니다. 일단 뭐 나오는지 봅시다. 최우선은 미리님이지요.
イーグルって言います。
아니,
まあ、採用テストはぎ。
오성 하나거든요 지금.
ドクターってあなたのことでしょうか。
오성 뭐 나오냐? 좋은 거 나오냐?
だいさん作戦小隊所属先方通信員のエリジウム。
엘리시움. 역시 픽돌 같은 건 일어나지 않았다. 엘리시움이 나와버렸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은 바로 빠르게 헤드헌팅 십 회권 써보도록 합시다. 자, 제발 육성 빨리 나오자. 그냥 빨리 나오고 치우자. 아, 오성이에요. 오성 좀 뒤에 있는데?
えっと、
め。
あれれ？
빠르게 넘깁니다.
ん？どうした？
どうも、ヘイズだよ。私はアンブリエル、ラテラーノ出身。
사성은 빠르게 넘기고 삼성도 빠르게 넘기고.
ど うも。行動予備隊。
行動 予 備隊エーシックスの隊長。
왜 이렇게 뒤에 있어? 오성 좋은 것 좀.
レッド、ウルフハンター。
아, 렛도 나쁘지 않아요.
ここも、狼の匂い。
이거 잠재 능력 뚫어줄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없는 게 떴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다 이 말이야. 빠르게 또 십 회권 써보도록 합시다. 렛도 커여오니까 괜찮아. 육성 떴나요? 육성 떴나요? 아, 오성이에요. 아, 또 오성이에요. 아, 헤이. 또 맨디예요. 그냥 스킵 누를래. 남해! <laughs> 야, 남해가 왜 나와? 아, 선 넘네. 아, 선 시계 넘네, 남해. 아, 왜 거기서 나와? 아, 한 번 더 십 연차. 현재 사십 연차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선 넘었는데. 와. 십 연차 했는데 사성밖에 안 뜬다고? 아, 이건 진짜 선 넘었죠. 새로운 캐릭터 하나 떴네요, 사성 중에. 저번에 못 뽑은 것 같은데. 자, 이제 합성 소모하는 건데, 단차권부터 일단 해봅시다. 단차권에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단차권도 많거든요. 사성.
いや、人を見る目があるな、ボス。
커터야, 제가. 안 뽑은 게 하도 많아가지고 내가.
敬礼。
존버만 하다 보니까.
ボリバル国民警備隊教官、ドーベルマン。
우리 단차놀이 시작하자. 너부터 시작이야.
どうも。私。
단차놀이 삼성.
こんちは。私初めてこんなお。
즐거운 단차놀이. 아, 진짜.
どうも。行動予備隊。
제발 육성 좀 뜨자.
私は王 室探偵のメイと申すのだ。
아, 좆경. 꺼져.
そう。
저리가. 육성 떴나요? 오성. 오성 과연 뭐가 나올지.
第三作戦小隊所属、先方通信員のエリジ。
응, 또리시움. 뭐 확률이 그렇죠 뭐. 오십 퍼센트인데. 우리 메이 귀여워요.
行動予備隊 エー シック スの隊。
안경 벗고 오라 그래 일단. 안경 벗어도 쟨 싫을 것 같아. 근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쟨 안경 벗어도 별로일 것 같아.
お 客様、私に 最 高の笑顔を見せてくれます。
미드나이트 이번에 스킨 나왔죠. 자, 단차로 열 번. 이제 열한 번째.
行動予備隊エーシックス。
カタパルト着任です。
맞아요. 이번에 공개 모집 삼성 추가된 게 좀 있어가지고 태그 조합이 좀 애매해졌어요. 이제 사성 확정이 안 나와가지고 몇 개가.
はじめまして。あなた がドク私は天人花 グイ。
아, 머틀 좋아요. 머틀은 좋아. 머틀 잠재는 거 좋아요. 사성.
医療オペレーターのススーロです。ドクター。
이거 하고 나면 근데 자격증에서 존나 쌓이겠다. <laughs> 한동안 공개 모집 안 해도 될 듯. 삼성.
行動予備隊エーシックスの隊。
자, 제발. 한 백 연차 안에 나와자, 나오자. 두 명 뽑아야 되는데, 오늘.
医師見習いのアンセルです。
애초에 백 연차 하면은 나오잖아, 무조건. 백 연, 백 번째 이제 그거 보정 받아가지고 뜨는데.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나는. 사성.
医療オペレーターのススーロです。ドクター。
보통 육십, 칠십 번 정도면은 한 칠십 판, 팔십 판 정도면 무조건 하나 나오거든요. 보정 받아가지고. 오성. 어, 육성이네? 어? 가나? 각인가? 가나? 가나? 가나?
サルバスの傭兵、W よ。
예!
本当にお 久しぶりね。
아, 이게 게임이지.
って言っても、あんたが 思う 久しぶりとは意味が違うかもね。
아. 아, 나 오성인 줄 알았는데 육성이었네. 와.
でも別にいいわ。今のあんたは、私が 探してたあんたじ ゃな いから。
보정 안 받고 뽑았습니다. 아, 보정 조금 받았네. 아까 오십 몇 번이었으니까.
今のところは安全ってわけ。そう。今のところはね。
보정 한 십 퍼센트 받고 뽑았네요. 아, 좋다, 좋아. 이제 풀잠 가시지요. 풀잠은 무리고요. 저는 제 수준에서는. 뭔 풀잠이야, 풀잠은, 씨. 얘 뽑아서 풀잠하는 것보다 나는 저거, 그, 증표 모아서 포-, 풀잠하는 게 더 빨라요, 저는. 돈이 없어. 근데, W 뽑았지만, 그래도 위디도 있죠. 위디도 뽑아야지.
こん にちは。
자, 지금부터 또 시작입니다.
私初めてこんな大き な。
자, 이제 둘 중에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위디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W가 나오면 안 돼요, 이번에는. 나와도 상관없긴 한데, 위디를 뽑아야 돼.
私はフェン、槍使いです。新米チームの隊長もし。
나오면 잠재라서 좋, 좋긴 한데 나빠. 좋긴 한데 나빠요. 뭔 소린지 알죠?
ど うも、ヘイズだよ。
뭔 풀잠 각이야. 아이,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육성? 아, 오성. 아, 오성도 좀 좋은 거 좀 줘봐. 라댕이라던가, 뭐, 아스테시아라던가.
正義の高所の使徒により断たれた。
오, 라댕이! <laughs>
我我が主よ、復讐と悪意の 名のもとに弱き者を導きたまえ。
씨발, 일 년 만에 뽑았다. 일 년 만에 나왔다. 와, 진짜. 아, 드디어 나왔네. 야, 라댕이 옷 입혀주자, 오늘. 아, 드디어 나오네. 뭐, 남해야, 남해는. 아이, 불길한 소리 하지 마세요.
はじめまして。
꽃딜이 나왔죠.
あなたがド クあたしは天人か。
어틀 잠재 하나 더. 마이크 얘기야, 무슨.
どうも、ヘ イズだよ。
이정 키우려면 한참 걸리겠네. 이걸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옵니까? 이정이? 지금 당장 오 분이면 할 수 있어요. 조용히 해. 나한테, 나한테 이정혜를 들이밀지 마.
えっと、め、
음성인식 갓겜이네.
行動の部 隊よし。
아, 옥냥이 마이크 뺏어왔습니다. 제가 또 어디서.
カタパルト着任です。
옥마이크 어디서 또 뺏어왔습니다. 제가. 사실 핵슴. 마이크 핵 썼습니다. 마이크 핵 맞아요, 사실. 네. 마이크 내가 뺏어왔어.
医 師見習いのハイビスカスです。
아, 네, 슬슬 또 안 뜨죠.
みんなからは、
스택 쌓인다, 그래도.
アルカナの 導きにより。
마이크도 먼저 뺏겼대. <laughs> 그만 좀 먼저 해. 언제까지 먼저 하는 거야.
あの、ドクターってあ なたのことでしょうか。
텍사스 이제 오열한다. 오늘 일단 이정혜 할 거 다 해줘야 되거든요. 일단 라댕이랑 W 하고 위디 나오면 위디도 해주고.
こ、こんにちは。僕はグレイと言い。
아, 근데 위디, 잠깐만, 근데 스페셜, 스페셜 칩이 지금 없어가지고 힘들겠다. 위디가, 위디라면 모르겠다.
私はフェイ、ヤリ使いです。
스나이퍼는 그래도 있는 걸로 알거든요.
新米チームの隊長。
위디는 지금 스페셜 칩이 없어가지고 나와도 이전, 이정혜까지는 지금 힘들 것 같다. 칩이 없어. 다, 다른 거 다 있는데.
はいはーい。
아, 칩을 생각 못했네. 요건 내 실수다. 칩을 캐놨어야 되는데 빨리.
こんちは、ドクター。
오, 우타게 나이스 없었죠.
私は宴。オペレーターにはまだなりた
우타게 좋아. 텍사스 너덜너덜해진다고?
アルカナの導きにより。
<laughs> 저런. 괜찮아. 상관없어. 오케이, 오성. 애초에 지금 텍사스 라플란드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썼는데 지금 오히려 쓸 데가 생겼으니까 다행이지. 아, 오성. 오늘 많이 뽑는다. 그래도 모아뒀던 거 다 써가지고 뭔가 이것저것 뽑는다.
だいさん作戦小隊所属先方通信 員のエリ。
또리시움. 얘 세 번째 아닌가 벌써? 준내 많이 나오네.
또 오성. 좋아. 오성도 괜찮아요. 오성 없는 게 좀 많기 때문에 뽑아두면 좋은 것들 많거든요. 엘리시움만 아니면 돼.
第三作戦小隊所属、先方通信員のエリジウ
시바라. 나오지 말라고. <laughs> 야, 엘리시움 풀잠하겠다 이러다가.
はじめまして、カシャのチャンネルへ。
풀잠하면 좋다고요? 음. 그래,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はじめまして、ドクターくん。
퍼퓨머.
グムっていうの。君がドクターだね。
머틀 상이야?
ロドスのみん
아, 머틀 꺼리진 않아요. 꺼리진 않는데
我 が主の盟友よ。
뭐라고 하지?
あなた。
꺼리진 않은데 뭐라고 할까? 운영을 잘 못해 내가. 아, 잠깐 다 썼네요.
ビードルって言います。 まあ、採 用テスト。
자, 지금부터 십 연차 다시 파티 시작합니다. 십 연차 파티 시작! 이제 슬슬 오십 연차 또 돼가거든요. 보정 슬슬 받습니다. 오성이냐 육성이냐 이거? 오성이네요.
私はアンブリエル、ラテラーノ出身の狙撃。
오성 지금 뭐 나와야 되지 근데? 아스테시아, 레이즈.
記者と捜査協定を結ばせていただきました。あくまでは。
나온지 언제적인데 이제 뽑네. <laughs> 십 코 엑시아. 자, 현재 구십 연차니까 아직 보정은 안 받아요. 이 다음부터 이제 보정 받습니다. 오성. 쓸모없는 레이즈. 레이즈 말고 블레이즈 주지. 또리시우. 이거 진짜 풀잠 각인데? 얜 누구냐? 처음 보는데? 어, 처음 보네. 맞네. 자, 이제부터 보정 받아요. 이제 위디 나와야 돼. 진짜 나와야 된다. 설마 이게 육성이냐? 아니네. <laughs> 어, 오성 두 개야. 세 개인가?
こんちは。私初めてこんな大きな移動し。
오성. 일단 한 개.
あたしゃ一年の大 半を外で探検して過ごすけど、給料は通常通りもら うし。
어, 처음 보네다. 근데 얘 별로야. 얘 월드컵 때 봤거든요? 되게 별로였어, 생긴 거는. 일러스트 마음에 안 들어.
こんちは、ドクター。
우타게 좋아요.
私は宴。オペレ。
여기도 오성. 아니네, 사성이네.
こんにちは。ま、ま。
젤리 나온다고요? 아, 선 넘네.
第三作戦小隊所 属、先方通信員のエリジウム。
또리시오 이제 풀잠이죠?
더 없지 않나, 이제? 아, 블루 포이즌 나왔네. 음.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똑같은 애가 두 개네. 자, 이제 슬슬 나와야 돼요. 보정 받았으니까 나와야지. 보정의 힘을. 그렇지. 허리부터 육성이다 했어. 위디 가자! 위디까지 뽑자. 야, 첫 번째인데? 잠깐만. 야, 마음의 준비를 좀. <laughs>
サルファズの傭兵 W よ。
아!
本当にお久しぶりね。
아, 누나 두 번은 좀.
あんたが思う久し。
아, 누나 두 번은 좀. 야, 픽돌 아닌 게 어디냐. 야, 한 번 더 하자. 야, 우리 한 판 더 한다. 우리 일 년 더 한다. 아, 풀잠 안 돼. 이거 풀잠을 어떻게 해. 뭔 풀잠이에요. 스킵. 어, 얘도 처음 보는 애다. 더블유 네번 뽑는데 미리 안 나온 것 같다고요? 아, 제발 그러지 마, 나한테. 아, 제발. 제발 그러지 마, 나한테. 나 천장 찍기 싫어요. 안 돼. 미리 때문에 천장 찍는 건 좀 그래. 더블유 때문에 천장 찍으면 몰라도 미리 천장은 좀 그래. 너무 심하잖아, 그건.
バーミル、ハンターだ。
お客様、私に最高の笑顔を 見 せてくれます。
성, 우성 나 뽑, 안 뽑은 게 되게 많아, 근데 생각해보면은.
世界の山頂 にその名が轟く。
아, 얘는 있어요. 얘는 있는 거예요. 자, 제발. 미리 나오자, 이제. 또리시움. 작작 나와라. 선 넘네. 벌써 육만 개야. 큰일났어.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오성 두 개. 스킵해봐. 리스캄 엘리시움 둘 다 있는 거네요. 어허, 참. 여기는 비티 채팅인가요? <laughs> 기반이 점점 넘, 넘치는 것 같지? 오케이. 가자, 위디! 제발! 이번에 나오자. 케어베도 뽑아야 된다고. 남겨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오성 하나 더 있어. 오성 하나 있다.
こんちは、ドクター。あたしは宴。オペレーター。スカベンジャーだ。汚い仕事は。
제발, 제발.
うん。
아무 헬라그야. <laughs>
ん？どうしたの？
제발, 물대포.
ビーグルって言います。
まあ、採用テストはギリ。
일단 오성
グラウコス、本日着任しました。
글라우쿠스 좋아요. 없는 거죠.
すみ ま
제발 육성 위디! 위디!
サルファズの傭兵、W よ。
아!
本当にお久しぶりね。って言っても、あんた が思 う久し ぶりとは意 味が違 うかもね。
야, 진짜 이거 되냐, 이거? 삼, 풀잠 되냐, 진짜로?
でも別にいいわ。
아니, 세, 세 번 연속인데? 실화야? 많고 많은 육성 중에 <laughs> 내가 제일 잘났지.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야, 위디 왜 안 나오냐고. 야, 세 번 뽑혔어, 벌써. 이잠재야. 조졌어. 뭐야, 이게. 야, 천장 가냐, 진짜? 풀잠 되면은? 아씨, 선 넘는데. 오성. 뭐 나왔냐. 또리시움. 여기는 한정이 위디인가봐. <laughs> 아니, 씨발. 벌써 이백 연차 했어. 뭐야, 왜 안 나와. 아, 진짜 이런 일이 설마 일어날까 싶었는데, 이렇게 되네, 이게. 아, 선 넘네. 선 시계 넘네. 야, 제발. 좀 도와줘. 아, 제발. 아, 두 번, 두 개 뭐였는데, 오성 두 개. 미친. 야, 삼백 연차 찍겠는데, 위디 때문에? 조졌는데, 다 쓰겠는데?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나보자. 이쯤 되면 솔직히 나와도 손해거든?
どうも、ヘイズだよ。
<laughs>
我が名は白姫の命に。
웃긴 건 픽돌 한 번도 안 당함. 여기서 당하냐, 설마? 그러면 안 되는데.
えっと、ね。
헬라 가지마.
はじめまして。私はロドスのエンジニア部門所属のウィーディ。
Yes!
ドクターのことは前からよく聞いてるの。これからよろしくね。あ、握手なら手袋をしてるこの右手でお願い。
응, 뽑았어. 응, 픽돌 한 번도 안 당했어. 이백삼십 연차 했네? 나 이걸로 뭐 해야 되냐, 근데? 나 이걸로 뭐 해야 돼? 어, 살 게 없잖아, 이러면은. 나중에 바뀌면 이걸로 사야 되겠는데? 그냥? 홀리 쉣. 아, 그래도 뽑았다. 뽑았으면 됐지, 그래. 어.